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산점도, 산점도와 아, 상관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습 목표입니다. 자료를 산점도로 나타내고 이를 이용하여 상관관계를 말할 수 있다. 우선 산점도가 무엇인지, 상관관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 그 데이터들을 보고 산점도로 나타낼 수 있을 거니까. 자, 봅시다. 산점도와 상관관계는 무엇인가? 자, 여기서는 어, 정의를 중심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자, 됐습니다. 어, 생각열기 패스. 밑에 봅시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죠. 위도에서 위도가 높은 도시의 평균 기온은 대체로 낮고 어, 위도가 낮은 도시의 평균 기온은 대체로 어, 높음을 알 수 있다. 위도가 높, 위도가 낮은 거 적도자는 거죠. 적도가 영이니까 그죠. 어. 아, 이와 같이 우리 생활 주변에서 얻은 자료의 두 변량 중에는 서로 관계가 있다는 것도 있고 전혀 없는 것도 있다. 이때 두 변량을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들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기 편하다. 아, 이게 오늘 우리가 배우는 목적이네. 데이터들을 어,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 그런 관계들을 알아보기 편하다. 눈에 확 들어온다. 이런 얘기다, 그죠? 눈에 확 들어온다는 얘기네. 자, 봅시다. 그러면 앞에 있는 내용을 쭉 설명해 놨네. 여기 보니까 산점도라는 말이 눈에 확 들어온다, 그죠? 자, 봅시다. 어떤 게 산점도인지. 각 도시의 위도를 북위 X도, 평균 기온을 Y도시라고 할 때 두 변량 X, Y의 순서상 X, Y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 점으로 나타내면 그림 일 그와 같이 된다. 자, 이렇게 된다. 자, 이와 같이 어떤 자료를 어떤 자료에서 두 변량 X와 Y에 대하여 순서상 X, Y를 좌표 평면 위의 점으로 나타내는 그래프를 X와 Y의 삼점, 산점도라고 한다. 그냥 뭐야? 점을 나타내는 거네. 어떤 자료에서 두 변량 X, Y에 대하여 순서상 X, Y를 좌표 평면 위의 점으로 나타내는 그래프를 산점도라고 한다. 음, 그렇구나. 어, 이를테면 그림 일은 위도와 평균 기온이다, 그죠? 북반구 도시의 위도와 평균 기온의 산점도이다. 아, 그렇게 읽어주면 되겠네. 위도와 평균 기온 또는 평균 기온과 위도의 산점도다. 그럼 이 산점도 가지고 뭘 할 건데? 를 보니까 이 산점도에서는 어, 점들은 어느 정도 흩어져 있지만 그림 이에서와 같이 대체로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을 중심으로 그 주위에 가까이 분포되어 가까이 분포되어 있다고 볼 수 있다. 따라서 위도가 높아질수록, 자, 위도가 높아질수록 기온이 낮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위도가 낮아질수록, 위도가 이렇게 낮아질수록 대체로 평균 기온이 높아짐을 알 수 있다. 이 산점도로부터 위도와 평균 기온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음을 알 수 있는데, 이와 같은 두 변량 사이의 관계를 상, 상관관계라고 얘기한다. 아하, 말 그대로다, 그죠? 둘이 상관이 있다. 두 변량 사이의 관계, 그죠? 자, 이를테면 어떤 자료에서 두 변량 엑스와이에 대하여 어, x값이 커짐에 따라, x값이 커짐에 따라 y의 값도 대체로 커지는 관계가 있을 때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 그 다음에 x가 커짐에 따라서 y의 값이 작아질 때 음의 상관관계가 있다 라는 거다, 그죠? 자, 우리 지금까지 배운 내용 음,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다, 그죠? 우리는 데이터를 수집해서 어떤 두 변량에 대해서 그것을 x, y로 나타내는 그래프를 어, 산점도라고 얘기했다, 그죠? 산점도는 결과적으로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까? 어, 이 데이터와 이 데이터를 바로 볼 수 있게 눈에 확 들어오게 하는 게 있다, 그죠? 가시성이 좋게 할 수 있다, 그죠? 산점도는 그것 때문에 산점도를 한다, 이런 얘기죠. 이 산점도를 가지고 우리는 어, 상관관계, 상관관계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다, 그죠? x가 증가하면, x가 증가할 때 y 값이 증가하면 양의 상관관계, 그 다음에 x가 증가할 때 y 값이 대체로 감소하면 음의 상관관계. 정확하지 않지만 대체로, 대체로입니다. 자, 요런 게 있다. 그러면 우리는 상관관계는 산점도를 보고 얘기할 수 있다 라는 얘기다, 그죠? 그러면 보세요. 이거, 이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x가 증가함에 따라서 y 값은 감소하고 있잖아. 이것은 음의 상관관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양 또는 어, 음의 상관관계가 있는 산점도에서 점들이 한 직선에 가까이 분포되어 있을 때 상관관계가 강하다. 흩어져 있을수록 상관관계가 약하다. 이 말은 상관관계가 있긴 있는데 그것이 진짜 많이 상관이 있는지 많이 상관이 없는지, 상관관계 있는데 약하다 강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죠? 그럼 보세요. 양의 상관관계는 이렇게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건데, 이 한 직선이 이 중심적으로 이 직선이 하나 생길 수가 있어서 이 직선 중심으로 어, 더 많이 이렇게 얇게 이렇게 있는 경우는 우리는 어, 이것보다 이 번보다 일 번이 더 어, 상관관계가 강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 번은 일 번보다 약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음의 상관관계도 마찬가지가 되겠다. 그죠? 자, 그죠? 그 다음에 상관관계가 없는 경우, 이 아무 생각이 없다, 그죠? 어, 그냥 이렇게 원처럼 이렇게, 이렇게 분포되어 있다거나, 그 다음에 어, 이 중심선이, 이 중심선은 어떻게 구하는 게 아니라 대충 보고 이 산점도의 대충 방향을 보고 결정하는 겁니다. 어, 이 중심선이 X축에 평행한 이런 모양일 때 엑스와이는 관계가 없다, 상관관계가 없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 것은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가 어, 산점도와 상관관계를 얘기했다, 그죠? 자, 산점도, 어, 예를 들면 이런 거다, 그죠? 우리 삼 학년의 어, 키의 데이터가 어, 내 왼손에 있고, 그 다음에 어, 안경 쓴 사람의 데이터가 오른손에 있습니다. 이 각각 키, 키 변량을 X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안경의 변량을 Y라고 했을 때 이것을 좌표로 하나씩 대응시켜서, 뭐 이거 어떻게 대응시킨대? 너희 마음대로 어, 대응 딱딱딱딱 시켜서 점을 딱딱딱 나타내 볼 수, 나타내 볼 수 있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그 점으로 나타낸 그 저기 그림을, 그래프를 우리는 산점도라고 얘기한다, 그죠? 산점도. 그러면 우리 상식적으로 키하고 어 저기 음, 안경 쓴 거하고 어, 상, 상관관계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상식적으로. 그게 우리가 조사를 해봐야 되겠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별 관련성이 없어 보이잖아, 그지? 어, 그래서 상관관계는 어, 어떤 경향을 얘기한다라고 했다, 그죠? X와 사이의 경향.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두 변량 사이의 관계가 있느냐 없느냐를 얘기한다고 했다, 그죠? 어, 그 다음에 어, 상관관계 종류에는 양의 상관관계, 그 다음에 음의 상관관계, 그 다음에 상관관계 없는 거. 아마 우리 지금 예측으로는 그 키와 안경의 상관관계는 없는 걸로. 그럼 그 없는 거의 그래프가 머릿속에 그려지나요? 원 모양으로 된다든가, 중심선이 X축에 평행하다든가 Y축에 평행하다든가, 이런 게 어, 사, 어, 상관관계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상관관계가 있는 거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 그죠? 양의 상관관계와 음의 상관관계. 양의 상관관계는 X가 증가함에 따라서 Y 값이 대체적으로 증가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음의 상관관계는 X가 증가함에 따라 Y 값이 대, 대체적으로 어, 감소하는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 그죠? 자, 이번 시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